네, 안녕하세요. 이슬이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무림 PNP라는 종목을 문의를 주셨고요. 요 종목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지금 신규 관점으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네, 문의 내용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월 26일 4,640원에 비중 25%. 오늘 급등 나오는데 더 봐도 될까요? 라고 문의를 남겨주셨습니다. 일단 오늘 이제 이런 무림 PNP는 이제 종이, 골판지 이제 제조 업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펄프 가격과 굉장히 연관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지 관련주 쪽으로 지금 엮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제지주가 전반적으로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뭐 한솔제지, 아세아제지, 뭐 신풍제지 굉장히 많은 제지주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상승의 이유는 바로 펄프 가격이 역대급으로 지금 최고치로 갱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펄프라는 거는 결국에 모든 종이에 다 들어갑니다. 종이를 만드는 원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상 이거를 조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펄프 값이 오르게 되면은 그만큼 종이를 만드는 기업들은 생산에 있어서 원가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업이익을 하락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호재라고 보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데 이상하게 지금 펄프값 상승에 다 같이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지금 산업적으로 보면 펄프값 상승은 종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오히려 원료 상승을 하게 되면은 원료값이 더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게 좀 기대가 되는 부분들은 그에 따른 판가 인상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그 코로나가 또 재확산이 되면서 비대면 관련 수요가 또 한번 늘고 있죠. 그래서 이 제지주들이 사실 그 코로나 초창기 때 그 택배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게 되면서 그에 따른 수혜를 많이 받던 대표적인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무림 PNP는 오히려 저는 좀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다른 제지주들 같은 경우에 보통은 이제 인쇄용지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뭐 용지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제 종류의 용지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인쇄용지, 그리고 뭐 고급 용지, 용지 중에서도 이렇게 굉장히 좀 다양하게 종류가 있는데 이 인쇄용지가 사실 펄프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인쇄용지에 대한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일수록 이 펄프에 대한 펄프 가격 변동에 대한 그런 영향을 굉장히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무림P&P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펄프를 직접 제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펄프값 인상이 생산에 대한 원가 부담을 높여주기 때문에 오히려 좀 악재일 수도 있지만은 무림P&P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그것도 유일하게 펄프를 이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펄프값 상승에 대한 수혜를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왜냐면 펄프를 어쨌든 얘네들도 공급을 해야 돼요, 다른 기업에. 근데 지금 펄프값이 $1,000를 넘어가고 있죠. 근데 얘네들이 뭐 깎아갖고 900원, 800원에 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걸 파는 그 즉시 이제 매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제 완성 업체랑은 또 다른 성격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 모든 제지주들이 펄프값 상승에 따른 이제 수혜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제 산업적으로 직접적으로 오히려 이런 가격 상승에 따른 수혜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거는 오히려 무림PNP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이제 또 상승폭은 가장 좋지가 않아요. 다른 이제 한솔제지, 뭐 특히 이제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견조하게 잘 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무림PNP는 오히려 좀 빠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펄프값이 요동을 치다 보니까 그 가격에 따른 어떠한 변동성의 영향을 좀 그대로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이 펄프값 상승의 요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죠. 공급 지금 원자재 값이 상승하는 지금 70%의 원인은 바로 이제 러우 전쟁입니다. 이거 끝나야지만 결국에 어느 정도 물가 안정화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왜냐하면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결국에 1차적인 건 잡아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안정화가 되려면은 결국에 전쟁이라는 요소가 빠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리고 골판지 업계가 가장 이제 그 수혜를 보는 시기는 바로 가을입니다. 가을엔 추석이 있죠. 네, 추석에는 또 이제 추석 선물 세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골판지, 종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최성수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에 따라서 제재주들이 가장 이제 실적 성장이 돋보일 때도 바로 이제 3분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뭐 펄프값도 오르고 있고요. 그에 따른 이제 종이값에 대한 상승 부분, 이런 부분들을 더한다면 하반기 실적은 상반기에 비하면 오히려 맑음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상반기 같은 경우에 단순히 이제 가격 상승에 따른 어떤 실적 개선이었다면은 하반기로 갈수록 좀 공급망 확대에 따른 어떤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이 근거는 바로 가을에 이제 추석이 있다라는 점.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이 다시 한번 확산이 됨에 따라서 택배 수요가 또 한번 좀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급 확대에 대한 부분들과 또 이제 펄프 값의 상승, 그래서 이제 무림 PNP는 펄프 가격의 상승에 따라서 그대로 수혜를 본다고 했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이제 공급망이 확대되다 보면 제지기업들이 종이에 대한 어떤 생산량을 늘릴 것이고요. 종이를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펄프에 대한 수요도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공급사슬로 봤을 때 제지주의 어떤 하반기 업황은 굉장히 좀 좋다. 예, 이렇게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결국에 중간에 수익을 챙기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그건 결국에 내 수익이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5월 26일에 매수를 하셨는데 제가 한눈에 봐도 지금 중간에 이제 매도를 할 수 있는 시점도 분명히 있었고요. 중간에 추가 매수를 해서 급등 시에 빠져나올 구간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대응을 못 하십니다. 아직도. 왜냐면 손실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주식하시는 분들이 그냥 사놓고 매수가까지 오기만을 기다리시죠. 근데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게 사실 바란다고 바로 상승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대응을 무조건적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사실 이 대응하는 방법을 아셨다라고 한다면 오늘같이 이제 급등 주는 구간에서도 충분히 단가 낮춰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으로 만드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은 이런 이제 전략에 맞춰서 항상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좀 수익률을 얼마나 쌓을 수 있었는지 같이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잊어먹은 점, 전망은 좋기 때문에 앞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는 목표 주가를 항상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제가 볼 때 현재 적정 주가는 아직까지 4,500원대지만 하반기에 실적이 개선이 된다면 그때는 4,750원에서 5,000원까지도 충분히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어찌 됐든 이런 이제 적정 말 그대로 이제 실적 대비 적정 주가이지 주식이란 건 또 이론상으로 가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전략을 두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 통해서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림P&P 뭐 이렇게 전략대로 해서 한번 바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런 이제 하락할 때를 항상 이제 분할 구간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계속 하락하는 종목은 없어요. 이런 종목이 간혹 있습니다. 100개 중에 한두 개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실적만 봐도 걸을 수가 있는 종목들이죠. 예를 들면 상장 폐지나 거래 정지 당하기 전에 종목군들은 항상 그 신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분석은 항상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뭐 상장 폐지까지 갔으면 실적이 좋을 리가 없고, 네, 뭐 4년, 5년 이상 뭐 거의 대부분 적자인 기업입니다. 그런 종목들은 애초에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그런 종목군들 제외하고는 대부분 중간에 반등은 무조건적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다만 이거를 이용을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 못 먹는 거거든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대응을 안 해요. 그럼 아무리 중간에 반등이 나와도 내 매수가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이고 지속적으로 좀 방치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운 좋게 내 본절까지 왔다라고 한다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을 경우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매수 이후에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하락을 할 때 우리는 분할 매수를 해서 네, 항상 단가를 낮추셔야 되는 거고요. 그 중간에 항상 반등이 나올 때를 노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중간중간에 총 8%라는 수익을 쌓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 8%라는 게 한 자릿수라서 별로 뭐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지만 지금 이 종목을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하락 추세였던 걸 감안해 본다면은 이 구간 안에서도 8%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지금 어떻습니까? 네, 대응 못 하셨기 때문에 지금 10% 이상 마이너스시죠. 그래서 10% 이상 마이너스와 지금 8% 수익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이렇게 계속 누적 수익률을 쌓아 가신다면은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어떤 기회비용도 생기죠. 자금 마련도 되죠. 수익까지 받기 때문에 평가금액도 늘어나 있죠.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이런 중장기 투자를 제외하고서 단기나 이제 스윙 관점으로 본다면 항상 이런 회전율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난 정말 몇 년 보는 투자를 할 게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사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랫번호로 네, 프로그램 문의라고 네, 남겨주시고요. 또 종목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명, 비중, 매수가, 날짜까지 적어서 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